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에 대해 정의엔 중립없다 이 말 누가 했을까? 바로 한국인 추기경 유흥식 라자로야. 그가 누구인지 짧게 알려줄게. 천구백오십일 년 전북 익산 출생으로 이천오 년 대전교구 제사대 교구장으로 착좌하면서 본격적으로 주교로서의 길을 걸었지. 이천이십일 년 교황청 성직자성 장관으로 지명되면서 한국인 최초 교황청 장관이 됐고 같은 해 대주교로 승품돼 이천이십이 년 오월엔 대한민국 네 번째 추기경으로 서임됐지. 이전까지 추기경은 다 서울대교구장이었는데 그는 교황청 장관 자격으로 서임된 첫 케이스야. 말 그대로 파격 인사였지. 유흥식 추기경은 노무현 정부 시절 대북 지원 사업에도 참여했어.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말하길 그의 추기경 서임은 교황 방북의 사전 포석일 수 있다고 평가해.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을 앞두고는 정의엔 중립이 없다. 헌재는 지체하지 말라. 이런 담화를 종교계 지도자 중 처음으로 발표했어. 교황청 성직자부 장관이 직접 한국 시국에 발언한 건 사실상 종교적 신념을 넘어선 역사적 개입으로도 해석돼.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종교인의 메시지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묻는 질문이 아닐까. 댓글로 의견 남겨줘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.